여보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아, 예. 아, 좀, 약간 원래 목소리가 약간 원래 좀 허스키하신가 봐요.
아, 저 허스키예요?
예?
허스키예요?
예, 좀 약간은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있네요. 예.
네.
아, 지금 어떻게 뭐 방송 리방에서 다시 키셨어요?
아직이요.
예?
아직 안 켰는데 켤까요?
아, 원래 안 키시고 그냥 하시게요?
네.
예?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서.
아, 아이고, 뭐 무슨 저랑 하는데 뭐 이렇게 집중까지야. 그냥 마음 편하게 이제 그냥 그러고 하시면 되는데. 아, 그래. 아, 근데 롤 진짜 잘하시나 봐요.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오래 해가지고.
예?
오래 해가지고 조금? 제 말 잘 안 들려요?
어. 아니, 지금 잘 들려요. 아, 예, 뭐라고요?
오래 해가지고.
아, 오래 하셨다고요?
네.
서포 그래도 쓰리씨 많이 하셨는데, 서포 잘 그거 주로 이제 원딜 많이 하셨네.
네. 아, 그 아이디 부캐라서.
아, 지금, 아니, 근데 일반 게임에서 왜 계속 이거 트롤 하셨나? 왜 이렇게 패배가 많으시네요? 네?
아, 네. 원래 트롤 좋아. 이거 이 아이디가 트롤이에요.
아, 이 아이디가 원래 트롤 아이디세요?
네. 그래서
어,
괜찮아요.
그러면 어떻게 바로 이제, 그럼 어떻게 바로 어떻게 좀, 같이 솔랭 이제 좀 돌려보기는 이제 좀 서로 간에 이제 좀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이 이제 없지 않아 있고요.
그러니까.
한 일반에서 어떻게 한번 살짝 한번 어떻게 그래도 손 한번 맞춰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좀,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네. 대박. 네.
그죠?
네.
근데 뭐 여기 팀 내 어떻게 이런 게 발가락이 이쁜 여자 이제 이런 게 있는데, 발가락이 실제로 이쁘신가 봐요. 네? 예?
그럼요.
아니, 근데 제 목소리가 웃기세요?
어, 네. 이렇게 들으니까 이상해요.
어, 예. 제 목소리를 원래 또 다르게는 들어보셨어요?
네. 방송 맨날 봤거든요.
아, 제 방송을요?
네.
제 방송이 원래 그 여자들도 원래 잘 그렇게 좀 기피하는 방송인데, 예?
아, 왜요?
아니, 원래 좀 그렇더라고요.
왜요? 어, 일베 수장이시라고.
아이, 근데 저는 뭐 그런데 한 번도 들어가 본 적도 없고요. 예? 예, 애들이 괜히 다 그 개청자들 물타기 하고, 그러니까 말을 이제 딱 이제 하실 때, 그냥 제 말만 믿으시면 돼요.
네. 네.
다른 사람들 막 그렇게 말은 그 들을 필요가 없고. 예, 아셨죠?
네.
그 아프리카 방송 뭐 뻔히 잘 아시잖아요.
그럼요.
예, 아니, 근데 혹시 올해 어떻게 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그런 건 이제 나이는 이제 또 이게 또 신뢰되는 질문인가요? 예?
아, 나, 저, 몇 살이세요?
예. 저는 이제 한 올해 한 35이죠.
아,
예. 아, 저보다 설마 많으세요?
아니요.
그럼 저랑 한 그래도 한 5살 차 이상 나죠?
그럼요.
그죠? 어, 그럼 어떻게 오빠니까 좀 말 좀 편하게 해도 돼?
네네.
아니, 왜 대답을 왜 시원하게 안 하고 왜 자꾸 왜, 어? 왜 그래?
말 놓으세요.
어, 말 놔도 되지?
네네.
어, 우리 뭐 좀 형 이상하게 존댓말에 원래 좀 익숙지가 않아갖고.
저도 놔도 돼요?
어?
저도 놔도 돼요?
아, 너도 놓고 싶어?
네.
어, 참, 그래도, 좀 성격이 좀, 많이 좀 개구지네. 어, 아니, 그래. 뭐, 어떻게, 근데 뭐, 야야거리지만 마. 응?
나도 놔도 돼?
어, 그래. 알았어. 너도, 나도 되고. 어, 아니, 상당히 또 이런 식으로 좀 하는 애들은 없었는데, 어, 되게, 또 약간 당돌한 매력이 있어서 너무 좋네.
그래, 그래.
아니, 근데, 뭐 괜히 뭐, 어떻게 혼자 방송 잘하고 있는데, 뭐, 괜히, 막 좀 이렇게 방송 방해하고 그런 건 아니야?
음, 원래 자려고 했는데,
아, 그래. 그럼 뭐 졸린데 뭐 게임이 되겠어?
그럼요.
어, 그래. 그러면은 일단은 한번 좀 방을 만들어서, 어, 그래, 빨리 하자.
빨리 일반 게임 해요. 빨리, 빨리.
잠깐만, 일단은 직접 팀원을 소개해서,
빨리, 빨리. 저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고기?
고기.
어, 뭐, 니 어디 사는데? 뭐, 저 지방 살지 않아?
저요?
어,
저 영등포.
영등포.
네.
어, 아, 원래 고기 좋아해?
탐나는 돈 잘 받습니다.
아, 탐나는 동 가게도 어떻게 방송에서 본 적이 있어?
그럼요. 자주 봅니다. 저 건대를 자주 가거든요.
어, 아, 건대를?
네.
어, 그럼 한번 뭐, 너, 놀러 오면 되지. 아니, 진짜로, 괜찮아. 아니, 근데 일단 조금, 좀 친해져야지. 아니, 근데 너 진짜 약간은, 막, 원래 나도 듣기로 약간 좀 4차원이다. 좀 그런 소리가 많이 있었는데, 내가 막 좀 직접 보니까 정말 4차원 같네.
저요?
어,
그렇다운 아닌데.
4차원 아니야?
네.
아무튼 알았어. 자, 잠깐만, 일단 애들 좀 이제 좀 빨리 초대 좀 해볼게.
네.
일단, 얘 빵태 공 조심해. 너는 일단 딱 서폿을 가.
네.
어, 잘해야 된다. 오빠 막 괜히 막 좀, 순 잘 안 맞고 막 뭐하고 하면은 좀, 욕할지도 몰라. 원래 이게 또, 보띠오가 좀 예민하거든. 응?
네.
야, 만석이 너, 다른 라인 못 가잖아. 너 와서 잘해야 돼. 이거 좀 연습하는데. 어, 야, 그리고, 다른 한 명만 더. 빵태가 이제 top 가고, 만석이 어디 가고,
아, 아.
잠깐만, 다른 한 명은, 누구 올래? 다른 한 명?
좀 누구 좀 믿을 만한 애와, 또 괜히 좀 이상한 애들 오고 이러면 안 되고, 누가 좋을까? 그래, 개청자. 이 새끼 아까 그래. 야, 이 새끼 아까 존나 못한 것 같은데. 아니, 그래도 일단 빨리, 한번 빨리 빠르게 가보자. 근데 왜 닉네임을 왜 갑자기 바꿨어? 웬 지코엔시야? 어? 여보세요? 얘 갑자기 말이 없냐? 야! 얌! 대답이 없네, 왜? 자러 갔어? 게임도 안 들어오고, 얘 뭐 갑자기 뭐 컴퓨터 똥컴이라 막 갑자기 꺼진 거 아니야? 개청자 이 새끼 왜 안 들어와? 초대 다시? 씨발람 아주 가지가지하네. 초대했잖아. 그건 내 과자야. 아, 50개 감사드리고요. 아, 빨리 오라고, 이 씨발람아. 어? 아, 야, 둘 중에 아무나 빨리 오는 애들 중에 빨리 와. 아씨, 개새끼, 이거. 아이, 초대가 안 오다니, 지금 저 초대 아주, 어? 존나게 하고 있구만, 씨. 그래, 히스레자 아싸리와. 야, 라인은 이제 서로 알아서 가라. 봇 빼고. 근데 얘 왜 말이 없어? 빨리 와봐. 근데 얘 진짜, 어떨지 모르겠네. 잠깐만. 야, 좀 뭐, 매너 채팅 안 하는 새끼들 있으면 좀, 야, 매니저들 좀 바로바로 강퇴 좀 시켜. 이 씨벌놈들아. 뭐하니? 좀 이렇게 좀 여성, 이제 이렇게 좀, 이런 게스트나, 아니, 이거 이제 이렇게 할 때는, 좀 신경 좀 쓰라니까. 야, 나 일단 나는, 그부 간다. 그거. 이러면 되겠니? 아우, 근데 햄버거 하나 먹은 것 같다, 이거. 아이, 씨발. 병신이 왜 근데.
새끼 왜 이렇게, 어? 마이크가 작살나? 얘 또 갑자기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하고. 만석이가 어떻게 보면은, 어? 씨발, 뭐 정글을 가? 얘 왜 스카이프 왜 안 해? 이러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 top 가고, 히스레저 미드 가고.
아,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들려요?
지금 이제 잘 들려. 왜, 마이크 왜 껐어?
마이크가 안 돼.
왜 안 돼?
어, 들린대. 들려요.
이제 지금 잘 돼. 게임 들어가기 전부터 왜 그래? 정신 차려. 어? 알았지?
<laughs>
이제는 이제 딱 게임에만 집중하자. 그래도 이제 처음 선발 맞추고 하는데, 딱 뭐든지 다 처음이 중요한 거거든.
네. 네.
알았어. 뭐, 쓰레쉬.
아,
너 쓰레쉬 너 그랩 잘해야 돼.
네.
나도 이거 좀 그레이브즈 요즘 새로 배우는 챔프인데, 그래도 아마 좀 옆에서 보면 아마 쓸만할 거야. 어? 야, 민석이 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갱 좀 자주 와라. 민석이 쟤도 원딜만 하는 애인데, 쟤, 어떻게 좀 잘, 야, 근데 쓰레쉬, 상당히 좀 공격적으로 가나 보네. 어? 저 말을 들고, 어?
<laughs> 저분들이랑 스카이프 안 해요?
쟤네는 안 해. 우리 왜, 아, 왜, 나 하나만 있어도 부족해?
아니요. 좋아서.
오빠만 있으면 되잖아. 단둘이 해야지. 뭐, 쟤네야. 뭐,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다, 그냥 애들.
그거 해주세요. 오지고 지리고.
알았어. 니 잘하면 해줄게.
<laughs> 네.
응? 뭐, 그게 뭐, 그냥 뭐, 막 나오나.
아.
너도 이제 방송 켰어?
아니, 애들이 자꾸 방송 키라고 해가지고.
그래. 키고 해. 편하게. 자, 가자. 어디 한번 좀 뭐 실력 한번 보겠어. 뭐 내 실력이야 뭐 알잖아. 아프리카 이제 거의 3대 원딜에서 이제 지금 이제 아프리카 원딜 수장으로 이제 바뀌어 있는데.
어, 그럼요.
골치 아프구만.
야, 근데 야, 3C 너 빨리 와야지. 일단 이거 네가 3C면은 바로 인베 가야 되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방송 꺼야겠다.
왜 이렇게 굼뛰어?
방송 끄자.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필요 없어, 방송.
아, 인베가 중요한데 이거.
뭐 살까요, 형님? <laughs>
아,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맨날.
이 후릴 시간도 없어.
그거 뭐 도란 방패랑 이제 뭐 그거 하나 해서 사와.
네, 형님. 네,
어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빠.
아니 근데 물약을 사와야지 왜 많아?
몸 좀 사려.
제 취향입니다.
아, 그래?
네.
너 진짜로 게임 할 줄은 알지?
<laughs> 아유, 그러면 대리 아니에요.
어? 모르겠어.
덤벼봐.
알았어. 일단 한번 뭐 해보고 나서. 너 이거 뭐 초반에 여기 레드 인베 해주는 거 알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럼요.
아, 뭐, 시야, 네가 씨맥 수제자야?
그럼요.
좋은 것 같나?
심해 친구예요, 친구.
어, 친구?
2012년도에.
아니, 리시.
살살 하라고 친구.
3C 그부 조합이 여러분들 어떨까 모르겠네요.
어이구, 스틸하다, 스틸.
빨리빨리 가자.
장난칠 시간 없어.
그러면 안 돼. 제 민석이 제, 성질 좀, 진짜 이상한 애야.
<laughs>
그러면서 바로 제 탈주해.
글로 가면 안 됩니다.
아, 괜찮아. 우리 무빙 있잖아.
살살 하라고
무빙. 무빙 지리죠, 여러분.
오.
괜찮아. 우리야, 뭐, 원래 남자답게 하는 식이라. 모르거나 저 정도야, 쟤.
장난칠 시간 없어.
<laughs> 막고 계십니다.
괜찮아. 이 정도는. 한 대씩은 원래 맞아줘야 돼. 이런 식으로 다.
요. 잠깐만요.
싸우자.
야, 네 앞에서 어제 좀 뭐 좀 잘 해봐.
바빠, 바빠.
뭐해,
아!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어우, 쟤 자꾸 당하네, 저게. 왜 이러지? 어디 가나?
물약, 물약.
좋았어. 이제 이 찍었고. 어우, 좋아. 어우, 그래, 달달한데? 좋았어. 그래, 아주 좋아. 그리고 또.
노노노노.
폭딜.
와우, 들교.
깔끔하지? 딜교 아주 좋고. 어우, 야, 그래도 얘들아, 시야 잘하네. 아주 좋아. 어우, 저기에서 딱.
아, 죽으실 것 같아요.
안 죽어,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와, 죽는다, 죽어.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우리 또 이렇게 다 피 다 계산하면서 가지.
아,
좋고. 일단 네가 앞에 몸 잘 막아줘야 돼.
도와줘.
어우, 큰일이네, 이거.
이 시간도 없어.
절대 안 맞지. 그렇지. 그래, 좋았어.
아, 아파, 아파.
괜찮아, 괜찮아. 어우, 야, 일단 나 집에 좀 갔다 올게. 안 되겠다.
같이 가면 안 돼요?
같이 갔다 오자, 같이 갔다 오자. 집은 사이좋게 갔다 와야지. 아, 이거 좀.
<laughs> 리신 왔어, 리신.
야, 리신 너 좀 제대로 좀 찔러라, 만석아. 어? 좀, 갱 오는 좀 타이밍이 좀 그래. 템 잘 사갖고 오고. 너 템 뭐 먼저 가?
뭐 살까요? 아, 300원밖에 없어요.
아, 300원? 그냥 물약이랑 포션 한 두 개 사오면 되지, 뭐. 서포 잘해. 어우, 그럴까. 갱들. 만석아, 좀, 갱 좀 어떻게 좀 날카롭게 좀 와라.
수할 시간이
아, 나 이거 지금, 그분은 요거 딱 세 판째거든.
아, 정말요? 스킨도 있네?
우리 뭐, 스킨이야, 기본이지.
오, 케이틀린 보고 싶었는데.
아, 내 케이틀린?
네.
알았어. 이따 한번 보여줄게.
수할 시간이
야, 저기 용 앞에다 와드 하나 해주고 와야지.
가요, 갑니다. 이블린 top 가요?
오케이. 어우, 맵 리딩 잘하네, 맵 리딩. 좋아. 좋고. Q 한 방, Q짤. 좋았죠, 여러분들? 깔끔하죠?
추천 즐겨찾기.
좋았어. 좋고. 일단은 요걸 좀 아껴야겠어, 이제 mana를. 마나 관리 잘하고. 근데 걷다가, 아, 그거 먹으려고?
네.
생각이라도 있어.
퍼런 거? 그런 것도 안 해. 잘하네.
이런 거 먹어야죠.
먹어야지, 맞아. 왜, 뭐해?
설정, 설정.
장난칠 시간 없어.
네, 못하는 것 같아요.
좋고. 누가 쟤네?
네.
그러게. 그럼 좀 한번 공격적으로 한번 가봐.
근데 모르가나가 너무 탱탱해가지고 잡을 수가 없어.
어,
이 굴릴 시간도 없어.
리신이 깜, 깜.
어.
마자는 소리.
어우, 좋아. 잘 때려주네, 아주.
그럼요.
그,
이거.
좋아. 저 CS 아주 앞서고 있어.
같나?
좋아.
쫄았어, 쫄았어. 케이틀린 쫄았어. 죽어, 죽어, 죽어.
괜찮아, 괜찮아.
팔찌 뺐고.
좋았어.
아이고.
야, 뭐야! 나 뭐에 딱, 뭐, 속박 걸렸나 보네. 나 방금 뭐 걸렸어? 오호, 이거 내가 왜 죽었지?
W 노플.
어우, 그랩 날카로웠네. 아깝다. 까비. 여러분들 좀 이상하네요.
죽여버려. 야.
좋았어.
덤벼봐.
좀 돈 아꼈다가 이거 해야겠다. 그래도 얘들아, 시아가 잘한다? 내가 시아 걱정할 게 아니라 이제 나만 걱정해서 나만 잘하면 되겠어. 흠낫은 마 무슨 흠낫이야.
살살 하라고 친구.
CS 먹어. 좋아. 금방 갈게. 잠깐만, 제 1kill 누가 땄지? 아, 케이틀린이 따구나.
복수할 시간이.
39개 대 29개. 괜찮아.
아, 아파, 아파.
운이 좋은 것 같나?
오,
왜 와드?
오케이.
여기.
몸 좀 사려.
아리 노플이래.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네, 쫄았어요.
누구 쟤네?
네.
와도 잘 봐갖고.
<laughs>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잘하시네.
누구? 나?
네, 오빠 잘하시네요.
기본은 당연히 하지, 우리는.
오, 대박.
잠깐만, 일단 내가 와드 하나 해주고 올게.
재밌어, 재밌어.
깎을 시간 없어.
재밌지?
어디 가요, 어디 가?
와드 해주고 오게.
오.
저기서 저렇게 갱 오고 하면 안 돼. 어우, 야, 제가 속박 잘 맞는다. 그 다음부터 좀 네가 좀 대신해서 맞아. 어?
당신
내가 원래 저런 거 속박 저런 거 좀 CC기에 좀 약해. 좋았어. 저 궁 떴고.
같나?
죽어, 죽어, 아저씨.
됐어.
온다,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와, 저걸 피해?
싸워, 싸워, 싸워.
잠깐만. 그래, 잡아. 어우, 좋았어. 야야야, 얘, 그렇지! 그렇지!
아,
와, 오지고! 아, 지렸어! 그렇지!
역시.
Unbelievable. 와, 거기서 그래니?
움직이는 걸
죽어, 죽어.
와, 이걸 신시아가? 오, 잘하네, 진짜. 여자들이 원래 이런 센스 타기가 힘들거든.
몸 좀 사려.
와, 얘들아, 어우, 잘한다, 시야.
저 1,300원, 1,400원.
오, 아주 오졌어, 아주. 깔끔해.
좋아, 좋아. 돈편도 없는데.
장난칠 시간 없어.
빨리 밀고 가야겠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일단 빨리 집에 갔다 오자.
에?
어우, 좋았어. 템 아주 그냥 확 풀리네.
좋아, 좋아.
야, 뭐야, 이거.
죽여, 죽여. 아, 까비, 까비, 아깝고.
됐어, 됐어. 야, 너 죽어!
이거.
아, 너 왜 안 죽어도 되는데. 이 녀석, 저 새끼 뭐야, 저거.
아, 재밌다.
야, 이블린 이거 뭐야, 이 새끼 이거. 아우, 씨. 쟤네 방풀하나 보네. 야, 리신 너는 뭐하냐, 임마. 이럴 때 딱 역갱 오고 딱 그래야지. 그 대도 안 되는 그 미드 가갖고 이 새끼 저 헛짓거리 하고 있는 거 봐.
아, 웃겨.
와, 저 여러분들 너무 심하네요. 만석이 너 똑바로 안 하니.
골치 아프구만.
랜턴 던져줘야지. 어? 던져. 어? 시아야, 랜턴 왜 안 던져? 어?
<laughs> 이런 거 꼭 타셔야 돼요?
그럼 나 빨리 이게 나, 하나 이렇게 빨리 가면 CS 그 두세 개 놓치고 막 이러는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해.
음,
블루도 안 주고 좀 이상하다. 새끼 저 왜 저래, 왜? 너 왜,
와드, 와드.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리신 논다, 리신.
리신 지금 왜 와? 저 정신 나간 새끼 지금, 어? 다 떠났는데 지금 해서 오네. 쟤 리신 쟤 내가 봤을 때 쟤 처음 해봐. 이 새끼 저거 아주 그냥, 와. 사람 아니야. 어우, 이거 야무지고요, 여러분들.
아들은
컨트롤 보십시오, 컨트롤.
이야. 리신, 리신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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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굴 야무지게 파.
알만하고.
어? 야, 그걸 왜 때려? 오케이.
<laughs>
어?
구경하자.
야, 야, 쟤 왔다, 이블린.
탈진됐어, 이득, 이득. 도망가세요, 도망, 도망, 도망가라고!
그래.
No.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이끌 시간도 없어.
그렇지, 쟤 죽었다. 아, 못 죽었네. 깝이다.
까비, 아깝고. 제드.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시아가 대신 잘 죽어줬네.
그럼요. 서포터가 죽어야죠.
어. 아우, 야, 이거 깨졌다. 아, 씨.
아.
괜찮아, 괜찮아.